안녕하십니까. 인생나그네 김왕순입니다. 오늘은 한적한 주말을 맞이해서 동네산, 봉래산이라고 하는 산에 저만이 아는 코스가 있어요. 아무도 찾지 않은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도 많고 이렇게 또 편백나무도 있는 저의 자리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의자에 좀 앉겠습니다. 2021년 다사다난한 시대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에게는 새로운 아지트, 베이스 캠프, 일단 순천에 온 거가 첫 번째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잔인한 4월이 지나고 계절의 여왕 5월이 지나고, 그런데 또 지난 6월달 우리 사랑하는 나의 친구 이택종 씨가 저 아름다운 저 꽃세상으로 갔어요. 그래서 울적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봉화산 둘레길, 김왕순이만 인생 나그네만 알고 있는 산을 왔어요. 왔는데 슬프죠. 그러면서 또 돌아가신 이택종 씨가 또 저에게 또 많은 선물을 준 것 같아서 그거를 한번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잃는다. 목숨을 잃으면 모든 거가 아니고 건강을 떠나서 목숨을 잃었다는 거는 이 세상 전부를 다 없어졌다고 봐야죠. 근데 그 친구가 저희에게 좋은 선물을 주고 간 것 같아서 제가 그거를 한번 복수하는 차원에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늘 건강 건강하지만 의무적으로 안 하는 것 같아요. 의무적으로 건강을 챙기기 위한 방법론을 우리 이택종 선수가 제시했던 거 아닌가. 그래서 요즘 열심히 노력하려고 계획서도 쓰고 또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또 마침 3일 전에 코로나를 맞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몸이 뭐 남들은 괜찮다는데 왜 나는 이렇지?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니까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저께 여기 와서 또 심호흡을 하고 다시 운동을 시작하면서 또 향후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또 꿈도 꿔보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즐거웠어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 건강을 위해서 어떤 걸 할 것인지를 또 나름대로 책도 좀 뒤져보시고 블로그도 보시고 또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변신을 했습니다. 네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자세히 보시면 제가 이거 빠마를 했습니다. 빠마. 파마 진짜 옛날에 한번 해봤던 기억도 있고 안 해봤던 기억이 있는데, 환갑 넘어서 이렇게 파마를 해봤다는 거, 이거는 변심, 마음이 변한 게 아니고 몸이 변하자 해서 변신을 시도했던 것 뿐이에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어울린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 한동안 또 기분도 좋고, 다음에는 3달 뒤에는 또 제가 여기 파마인데, 저 경상도에서 했는데 거기 가서 또 염색까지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변화하고 도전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처음에 어린애 태어나서 엄마한테 일어나 앉아, 먹어 앉아, 엄마 아빠를 배우듯이 나이 60이 넘어가면서 다시 모든 거를 배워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요즘엔 책도 좀 열심히 읽으려고 노력하고, 또 안 하던 술도 좀 많이 좀 줄이고, 담배도 좀 끊어볼 생각도 있는데, 술은 한 4, 5일 동안 안 먹었더니 뭐 끊을만한데 <laughs> 담배는 못 끊겠어요. 담배는 못 끊겠고, 아무튼 노력해야죠. 그래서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름답게 살고 훌륭하게 살고 재밌게 사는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저께 밤새도록 여행 갈 코스들을 여기저기 찾다 보니까 아주 좋은 정보, 좋은 facility들을 많이 찾아놨어요. 여러분, 저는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또 요즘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나간 일들이 다 나에겐 자산이었고 나에겐 다 추억이었다. 그래서 그 추억과 자산을 그냥 쉽게 버리지 말고 이거를 다시 재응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. 아우, 이게 지금 한 10여 년 전에, 20여 년 전에 인공적으로 심어놓은 편백나무 같은데 잘 자랐어요. 잘 자랐고, 또 어떤 분이 또 이렇게 의자도 만들어 놨고, 그래서 전 요즘에 생각하는 게 딱 한 가지입니다. 어떻게 하면 죽을 준비를 잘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가 편안하게 이 세상을 마무리할 수 있을까?
그래서 병원도 자주 가야 되고 병원을 친구처럼 하고 기존에 만났던 틀을 다시 깨서 새롭게 변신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요즘에 아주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틀을 깨버리고 다시 시작하는 변신, 변심이 아니고 변신. 예. <laughs> 인생나그네 김왕순은 늘 여러분을 응원하면서 여러분도 저처럼 변신할 수 있는 그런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멋있는 장년이 되시기를 바라고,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에 늘 또 생각하는 화두가 하나는 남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거를 참아야 하나, 어디까지가 나의 한계냐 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. 남을 기쁘기 위해서 내가 참아야 하는 것인지, 내가 기뻐야 하기 때문에 내가 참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의 그 한계점이 어딘지 제가 한번 요즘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은 갈 데도 많고 볼 것도 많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 주변에 좋은 곳을 스스로 찾아서 나만의 힐링하는 곳을 찾으신다면 여러분 벌써 행복의 날에 이게 날개를 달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은 갈 데가 많고 인생 나그네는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